복근이 나왔다 들어갔다 하잖아.
어, 어.
바디랑 받고랑 뭐 이런 것처럼. 어. 다이어트 하면 가능해. 물론 나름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되고 하지만,
요새는 식단 같은 것도 편의점 가면 닭가슴살 그냥.
어, 맞아 맞아. 운동에 관련된 뭐 프로그램, 유튜브 이런 것도 엄청 많잖아. 외모로 먹고 들어가는 게 되게 큰 것 같아. 조금만 더 잘생겼으면.
구독자가 왜 이렇게 안 늘어?
<laughs>
아,
언젠간 한, 한 십 년이 지나면. <laughs>
이 시간 그 요새 보니까 남자들 배 막 그 지흡? 막 왕자 만들고 그런 것도 많이 하는가 보더라.
음. 근데 그건 뭐 별건 아니야. 복근이 나왔다 들어갔다 하잖아.
어, 어.
바디랑 받고랑 뭐 이런 것처럼. 어. 그런 그 쑥 들어가 붙는 부분을 좀 더 지흡을 세게 해주면 유착 비슷하게 되게끔.
음,
케이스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, 진짜 많이 뚱뚱하신 분들은 여기만 빼고 여기만 왕자 만들면 뭐해.
음, 음. 한다고.
배둘레 막 이렇게 있고 한데, 전체적으로 그냥 빼고 나머지는 다이어트 하는 게 훨씬 낫죠. 훨씬 자연스럽고 그게 훨씬 건강에도 좋고. 그리고 나는 여유증을 주로 하잖아.
어,
여유증은 대부분 다 수술을 원하시고 또 해, 나도 해드리는 편이야. 그거는 단순한 다이어트로 해결이 안 되거든.
음.
반면에 여기 이거는 다이어트 하면 가능해. 물론 나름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되고 하지만 일단 살부터 빼보시는 게 이래저래 건강에도 좋고.
좀 빼주세요 그러면은 어.
그래도 빼달라고 그러면 빼드리지. 싸울 필요까지 뭐 있어. 뭐 있겠어.
뭐
그래도 나는 뭐 위에 하는 김에 같이 하고 싶다거나 뭐 정 그러시다면 해드리지요. 뭐. 그리고 일반적으로 여유증 수술하면 여기 빼고 여기 뺀다 그래서 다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. 여기 남아있는 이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.
이 뒤에 이 뒤에 이거 뭐라 스팸 이거 뭐.
음. <laughs> 근데 요새는 예전에 비해서 그 운동하는 인구들도 많고 운동에 관련된 뭐 프로그램, 유튜브 이런 것도 엄청 많잖아.
음, 많이.
정보들이 많으니까 훨씬 접근하기 쉽고 예전보다 효율적으로 더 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시설도 많잖아. 뭐 헬스장이라든가 뭐 크로스핏 이런 거 있잖아.
크로스핏 요새는 식당 같은 것도 편의점 가면 닭가슴살 그냥.
어, 맞아 맞아. 그렇게 잘 돼 있으니까.
어, 밥.
특히 젊은 사람들은 뭐 혼자 사는 사람들도 있고, 그러면 혼자서 그런 거 먹, 먹어도 되고, 뭐 샐러드만 또 먹는 사람들도 있고. 그리고 진짜 조금 먹더라, 젊은 사람들은.
우리는 막 맛집 약간 이런 문화를
아니, 젊은 사람들은 맛집보다는 뭐 예쁜데 이런 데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우리 세대가 굶었나 왜 그러지?
아니, 우리 세대는 이제 잘 먹기 시작한 세대고, 우리 위에 세대들은 이제 육이오 겪으면 하신 분들은 못 먹었잖아. 그리고 이제 우리 다음 세대들은 너무 먹으니까 이제 점점 이제 외모에 신경 쓰는 나이. 요새는 진짜 외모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외모로 먹고 들어가는 게 되게 큰 것 같아.
남고남도 조금만 잘생겼으면.
아, 진짜 내 조금만 더 잘생겼으면, 많이도 필요 없다. 조금만 더 잘생겼으면 서글퍼.
아쉬워. <laughs> 참, 구독자가 왜 이렇게 안 늘어? 아, 진짜.
언젠간 한, 한 십 년이 지나면. <laughs> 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래요?
<laughs> 되게 순수하게 육백 명을 모은 것도 진짜.
근데 생각보다 많이 먹은 거야.
<laughs> 만약에 외모를 개선한다 그러면 뭔가를 개선하고 싶어.
어. 옛날에는 내가 구강구조가 좀 이렇게 좀 튀어나와서 해결을 하고 싶다 그랬었는데, 늙어가니까 얼굴은 사실 그냥 그렇고, 이거 머리가 조금 이마가 점점 넓어지는 것 같아서 뭐 고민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차피 지금 이미, 이미 여기서 뭘 더 어떻게 하겠냐.
아, 어, 음, 어.
예전에 한 오 년 전 사진을 핸드폰에서 우연히 보게 되면 달라 지금이랑. 진짜 한 해 한 해가 지날수록 늙어가고 있구나. 머리를 보면서 알지.